오늘의 리플 이야기는 우리의 일상과 밀접한 이야기를 먼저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아침에 출근할 때부터 모든 일상생활을 할 때 우리는 항상 돈을 지출하게 됩니다. 지하철을 탈 때도 음식을 사 먹을 때도 마찬가지죠. 근데 그 돈의 형태가 바뀌고 있다는 걸 생각해 보셨나요? 분명히 우리가 어렸을 때는 실제 화폐를 사용했었습니다. 그 뒤에는 신용카드 시절을 거쳐서 지금은 삼성이나 애플페이나 민생 소비 쿠폰 형태로 사용되어지기도 하죠. 지금은 정말 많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과도기입니다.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돈의 개념 자체가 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방송에서는 앞으로 리플을 미국 정부가 밀어줄 수밖에 없는 정확한 근거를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하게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방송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고정! 지금까지 우리는 중앙은행이 돈을 발행하고 은행이 유통하며 중앙은행이 금리로 물가를 조절하는 중앙화 시대에서 살아왔습니다. 수백 년 동안 돈을 찍어내는 권한은 절대 바뀐 적이 없었죠. 하지만 이제 종이화폐는 점점 사라지고 있고 핸드폰으로 결제를 하기 시작을 했고 심지어는 암호화폐가 그 자리를 대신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민간 회사들이 우리가 만든 코인은 1달러에 고정이 되어 있다 라고 말하면서 돈을 만들어내고 있는데 이게 바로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돈을 발행할 수 있는 강력한 권력을 가진 중앙은행들은 법정 통화의 힘이 약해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 특단의 조치를 취하게 되는데 여기서 탄생한 것이 바로 CBDC입니다. 오늘은 CBDC라는 새로운 화폐 수단과 리플에 대해서 매우 중요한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방송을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들의 투자 관점이 분명히 크게 달라질 것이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CBDC는 국가의 중앙은행이 직접 발행하는 디지털 화폐입니다. 중앙은행들은 CBDC의 발행을 더 빠르고 효율적인 결제 시스템의 필요성 때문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사실 CBDC가 나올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크게 세 가지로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돈을 찍어서 벌어들이는 수익이 크게 줄어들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국가가 돈을 발행해서 얻는 이익이 스테이블 코인 때문에 크게 줄어들고 있다는 뜻입니다. 일부 민간 스테이블 코인 발행 회사들은 예금에 이자까지 지급하면서 시중에 은행에 있어야 할 돈들이 코인 시장으로 유출이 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은행들은 예금이 줄어들어 자금 조달에 어려움을 겪게 되고 결국 중앙은행에 부담을 주게 됩니다. 중앙은행은 은행들이 흔들릴 때 최후의 보루로 양적 완화, 유동성을 공급하는 역할을 하는데 최근 들어 이 스테이블 코인 때문에 이런 역할을 더 자주 해야 할 수도 있다는 문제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중앙은행 입장에서는 해야 할 일은 늘어나고 수익은 줄어드는 어려운 상황이 온 거죠. 두 번째는 기존 통화 정책의 힘이 약해지고 있는데요. 중앙은행은 경기나 물가를 잡기 위해서 이 금리 정책을 활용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물가가 오르게 되면은 금리를 올려 소비를 줄이고, 경기가 안 좋으면 금리를 내려 현금이 더 잘 돌게 하는 방식인데, 지금은 은행에서 이 스테이블 코인 쪽으로 자금이 옮겨오면서 중앙은행이 금리를 아무리 조정을 해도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약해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결국 통화 정책의 효과가 떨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스테이블 코인이 무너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전에 민간 기업이 발행했던 스테이블 코인을 표방한 루나 코인이 무려 90%가 넘는 폭락이 나왔었는데, 민간 기업에서는 리스크가 발생할 수가 있죠. 최근에 스테이블 코인은 미국의 단기 국채나 달러를 담보로 안정성을 강조하는데, 만약에 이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 문제가 터진다면 그 충격은 전통 금융시장까지 번질 수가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의 문제가 실제 은행 시스템을 흔들 수가 있다는 거죠. 이러한 리스크들 때문에 국제통화기금 IMF나 국제결제은행 BIS와 같은 권력을 가진 국제금융기관들 역시 앞으로는 중립적인 자산이 필요하다고 발표를 하고 있고, 각 나라마다 CBDC와 스테이블 코인의 도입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CBDC는 디지털 자산인 만큼 실시간 추적 및 조건부 사용을 강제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민생 소비 쿠폰처럼 특정 지역이나 지정된 상점에서만 사용할 수 있도록 제한을 할 수가 있고, 또 그 사람이 어떤 물건을 샀는지 사용 기록을 모두 추적할 수가 있습니다. 이는 범죄 예방이나 복지의 투명성 확보에는 또 긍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지만 개인의 사생활, 프라이버시는 완전히 사라지게 되죠. 국민들에게 직접적인 혜택을 제공할 수는 있지만 동시에 모든 소비를 실시간으로 감시하고 통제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각국은 CBDC를 어떻게 활용하고 있을까요? 먼저 중국은 위안화 CBDC를 빠르게 도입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금융활동이 정부의 기록이 되어서 자금 세탁이나 테러 자금의 흐름을 실시간으로 감지할 수가 있고요. 이는 중앙 권력을 유지하기 위한 공산 국가에서는 완벽한 도구입니다. 그리고 미국은 이 스위프트와 달러 결제망으로 전 세계의 금융시장을 장악을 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이러한 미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자체적인 디지털 결제 시스템을 구축하려고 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 위안화 CBDC를 브릭스 국가들의 새로운 경제 기반 무기로 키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는 중국의 통제력 강화와 달러 패권에 대한 도전을 동시에 수행할 수 있는 전략적인 무기인 셈입니다. 그러면 중국의 CBDC 움직임에는 미국은 어떻게 대응하고 있을까요? 표면적으로는 트럼프 대통령이 CBDC를 발행하지 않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미국은 자유와 개인정보의 보호를 핵심 가치로 여기기 때문에 CBDC는 자유민주주의에 맞지 않다고 판단을 해서 배제한 것입니다. 하지만 미국이 CBDC를 포기했을 리는 없습니다. 미국은 방식을 좀 바꿔서 다른 CBDC를 준비를 해왔고, 그 중심에는 바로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인 RLUSD가 있습니다.
RLUSD는 리플 레저에서 발행이 되는 달러 스테이블 코인으로 다음과 같은 특징이 있습니다. 첫째는 정치적 중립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민간 스테이블 코인으로 CBDC와는 반대로 정부가 직접 개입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모든 기술적 준비를 끝낸 상태입니다. 이미 리플 레저 기반과 이더리움 체인에서 발행이 가능하며 미 국채와 연동된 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XRP 2025 서울에서 발표가 나왔는데 실생활 결제 플랫폼까지 준비를 하고 있고 신용평가기관 블루칩에서 A등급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세 번째가 좀 중요한데 미국의 거대한 국채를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미 국채와 연동이 되면서 전 세계에서 더 많은 채택을 받게 되면 미국의 막대한 부채를 RLUSD로 해결할 수가 있고, 네 번째는 어느 정도 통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IMF와도 연관성이 깊고 앞으로 연준의 마스터 계좌 안에서 운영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사실상 이 통제권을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미국은 표면적으로는 CBDC를 반대하면서도 기술적으로는 CBDC보다 더 정교한 시스템을 RLUSD로 구축한 셈입니다. 이러한 미국의 디지털 화폐 전략은 막대한 국가 부채와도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미국은 부채를 시스템으로 유지하는 나라로 이미 부채에 대한 이자 지출이 국방비를 넘어섰습니다. 현재는 달러 패권으로 버티고 있지만 중국과 러시아 등 달러에 대항하는 국가들이 늘어나면서 달러만으로 버틸 수 있는 시대는 끝나가고 있습니다. 따라서 미국은 새롭게 국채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여기서 RLUSD는 가장 자연스러운 부채의 해결 수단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미 RLUSD는 미 국채 등의 안전한 자산을 담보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이는 기존의 부채를 디지털화하여 전 세계에서 사용이 될 겁니다. 달러의 유동성 출구 역할을 하면서도 미국은 부채를 부담 없이 스테이블 코인으로 해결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바로 여기에서 RLUSD는 CBDC보다 훨씬 더 유연하고 글로벌 친화적인 강점을 보입니다. CBDC는 중앙화와 프라이버시의 문제, 그리고 호환성이 어렵지만 RLUSD는 글로벌 송금 네트워크인 리플과 연동되면서 시스템의 붕괴 없이 부드럽게 호환되고 전환이 가능해집니다. 그리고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미국의 연방준비제도 연준은 정부 소유가 아닌 민간 소유의 중앙은행 시스템입니다. 마치 정부처럼 행동할 수 있는 민간 권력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종이화폐 시스템에서 현재 디지털 화폐 시스템으로 넘어가는 시점에서 리플은 연준과 놀랍도록 구조적인 유사성을 보입니다. 리플은 민간 회사이지만 공공기반 시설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고 XRP 레저를 기반으로 글로벌 송금 시스템을 설계하고 있고 디지털 달러인 RLUSD를 통해서 스테이블 코인까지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통과된 지니어스 법안을 통해서 미국 정부가 정책적으로도 보호를 해주고 있죠. 즉 리플은 민간 회사이지만 통화의 흐름을 설계하고 연결을 해주며 국가 시스템 안에서 마치 연준과 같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종이 화폐 시대에는 연준이 미국의 달러로 흐름을 지배했다면 앞으로는 연준의 마스터 계좌와 연결이 되면서 글로벌 송금 시장을 설계하게 될 것입니다. 두 기관은 모두 민간 업체지만 공공기능을 수행을 하며 통화 패권의 중심에 서 있다는 점에서도 놀랍도록 닮아 있습니다. 트럼프는 코인 3법에 사인을 하면서 XRP를 상품으로 인정을 해주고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을 대놓고 밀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우연일까요? 그리고 테더나 서클이 아닌 RLUSD만이 연준의 가이드라인을 반영한 디지털 달러의 실질적인 대안임이 증명이 되었습니다. 코인 3법은 RLUSD와 XRP를 보호하고 리플의 생태계를 활성화하며 디지털 달러 시대의 리플의 중요성을 확고히 하는 법적 기반인 셈입니다. 이렇게 잠재력을 높게 평가하고 있는 이자 수익을 주는 테마 안에서도 유독 전문가들이 무려 10배, 20배 이상의 성장도 가능하다고 전문가들 사이에서 오르내리는 종목이 하나가 있습니다. 국내 분들은 잘 모르는 종목이라서 최근까지 트레이더들 안에서도 조용히 담고 있는 종목인데요. 초보자분들은 아마 잘 모르실 텐데 이 종목이 바로 AI와 이자 수익의 방점을 찍을 수 있는 오늘의 메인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코인을 학습한 AI를 통해서 해당 코인을 분석해 봤을 때 상승 확률이 매우 높다고 대답하는 코인이라는 점도 결코 지나칠 수 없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 정도면은 여러분들이 피땀 흘려서 모은 소중한 돈 10만 원이라도 투자해 볼 만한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게다가 기업들의 관심도 점수와 보안성 점수, 거래량까지 굉장히 높습니다. 마치 스텔라루멘이 지금까지 17,000% 이상 올랐던 것처럼 절대 만만치 않은 상승을 예측하는 staking, 이자 테마의 히든 코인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XRP의 정말 중요한 방송인 만큼 제 채널을 사랑해주시는 귀한 구독자님들, 시청자님들 모두 다같이 행복해보자는 제 진심을 담아서 해당 종목을 모두에게 공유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는 좀 집중을 해주세요. 저는 이 암호화폐에 대한 설명과 거래할 수 있는 거래소 명칭까지 담아놓은 비밀 쿠키 영상을 이렇게 따로 준비를 해놨습니다. 애청자분들은 아시겠지만 벌써 네 번째 쿠키 영상인데요. 여러분들이 더 이상 개인 투자를 하시면서 크게 물리거나 손실을 보시거나 고난에 빠진 분들을 위해서 작은 선물이 되었으면 하는 진심이 담긴 바람입니다. 단 조건을 충족해 주시는 분들께 제가 개인적으로 영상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처음 오시는 분들이 제 채널을 보시면은 약 한 달 정도 된 신규 채널입니다.
하지만 저는 7년 넘게 이 트레이딩의 경험을 가지고 있고 암호화폐를 연구해온 투자 전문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이것만 눌러주세요. 이거 하나만요, 충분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 분들께서는 지금 보고 계신 영상을 아래 스크롤을 좀 내려보시면요, 이렇게 댓글을 적는 창이 있습니다. 여기에 제가 알아볼 수 있게 쿠키 영상 딱 네 글자만 적어주시면 비밀 쿠키 영상을 바로 공유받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 비밀 쿠키 영상은 일주일마다 새로운 쿠키 영상으로 교체가 되기 때문에 이번 주에 보신 분들은 바로 다음 주 쿠키 영상을 기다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댓글을 남겨주신 모든 분들은 제가 최대한 빠르게 순차적으로 영상의 링크를 모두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크립토공작소 채널이 앞으로 더 큰 채널이 되어서 여러분들께 더 풍성한 정보와 더 양질의 컨텐츠를 제공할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댓글 참여까지 많은 참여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리플 투자는요, 뭐 남들이 리또속이라고 욕을 하든 조롱을 하든 여러분들은 이렇게 정말 꾸준히 열심히 공부를 또 하시잖아요. 그죠? 이런 꾸준함의 힘은 절대 이길 수가 없습니다. 앞으로 글로벌 송금의 1등이 될 코인은 당연히 XRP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 금리 인하가 단계적으로 계속 이루어질 텐데 여러분들이 정말 이 타이밍을 꼭 잡으셔서 XRP를 통한 투자를 위해서 진짜 모두 다 행복한 부자가 되시기를 제가 정말 진심으로 기도를 드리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투자도 언제나 중요하지만 지금 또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는데 꼭 건강 잘 챙기시고요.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오늘 뭐 운동을 좀 안 하셨다면은 이 영상이 끝난 다음에 간단한 스트레칭이라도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코인 투자로 부자가 못 될 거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나요? 그리고 XRP로 부자가 못 될 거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나요? 아니, 너가 코인 투자를 한다고? 내가 볼 땐 잘 안 될 것 같은데. 저는 이런 이야기 많이 들어봤어요. 여러분이 이런 말을 듣고 계신다면 진짜 잘하고 계신 겁니다. 지금 그 사람들은 왜 암호화폐 시대로 지금 바뀌어가고 있는지, 스테이블 코인이 뭔지 XRP가 뭔지 제대로 시대에 맞춰서 공부를 안 한 사람들이잖아요. 그죠? 앞으로는 우리가 XRP로 크게 뒤집어 내가지고 우리를 무시한 사람들한테 한 방씩 먹여주고 앞으로 행복한 부자가 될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부탁 한 가지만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지금 꾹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을 만들어 가는데 너무나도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드려요. 그리고 댓글을 달아주신 모든 분들께는 비밀 쿠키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내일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